맞죠? 팀장님? 맞죠, 대표님? <laughs> 너무 깨끗해가지고 약간 뭐랄까, 중고 트럭이 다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거 좋다. 중고 트럭은 아이트럭. 안녕하세요, 아이트럭 에디터 곤잘로입니다. 저는 지금 경북 칠곡에 와 있습니다. 아이트럭에서 검증한 차량 열 대를 리뷰해보기 위해서 칠곡까지 내려왔는데요. 좀 춥습니다. <laughs> 여기 옆이 강이 돼가지고 추운데 빠르고 그리고 정확하고 알차게 아이트럭의 검증 매물 열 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할 거고요. 첫 번째로 소개해 드릴 모델은 여기 있는 현대 메가트럭 오 톤 카고 모델입니다. 이 차가 중고차로서 어떤 메리트를 갖고 있는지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왔으니까요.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십칠 년 이월식 현대 메가트럭 오 톤 카고 모델입니다. 사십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모델이고요. 어, 연식이 이제 칠 년 차에 접어들었는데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아주 많이 쌓였거나 한 매물은 아닙니다. 그래서 중고차로서의 메리트가 일단 주행거리 면에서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짧다, 이런 면을 소개해 드릴 수 있겠고요. 일단 이 메가트럭 얼굴은 굉장히 익숙하죠. 우리나라에서 만능 트럭으로 굉장히 오랜 기간 팔린 매물인 만큼 굉장히 익숙한 얼굴인데, 사실 여기 있는 파비스, 이 파비스의 자리를 내주면서 이제 단종된 그런 모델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중고트럭 시장에서는 굉장히 큰 인기를 누리고 있는 모델입니다. 어, 승용차로 따지면 현대 소나타 정도 될 것 같아요. 뭐 특별히 잘생기거나 특별히 엄청 막 메리트가 있거나 하진 않지만 꾸준하게 잘 팔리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찾는 그런 모델인 거죠. 파비스만 안 나왔어도 이 메가트럭이 아직까지 중형 트럭 시장에서 왕자로 군림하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오래되긴 했지만 이 차는 십칠 년식으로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짧고 그런 메리트가 있죠. 다시 말해서 바꿔 말하면 약간 이거 사가지고 조금만 타다 팔아도 제가 받을 것 같은 그런 아주 스테디셀러 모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 이 차는 메가트럭 오 톤 카고 사양의 에스엘 등급, 그리고 골드 사양입니다. 골드기 때문에 이렇게 프로젝션 헤드램프가 달려있고, 또 내부에서도 다른 메가트럭과는 달리 옵션 면에서 좀 더 이점이 있죠. 사실 어, 연식을 따지면 외관 컨디션이 아주 아주 최상급은 아닙니다. 이것 때문에 그런데요. <laughs> 약간 코너 돌다가 살짝 긁으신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부분 도색은 이십만 원도 안 듭니다. 이걸 제외하면 어, 일단 캡에서 외관 컨디션을 뭐 따질 데가 별로 없고요. 그리고 이 메가트럭이 이런 데 보시면 이 아웃사이드 미러 프레임에 녹이 스는 이슈가 좀 있거든요. 그래도 얘는 후기형 십칠 년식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좀 보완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영업팀 분들한테 여쭤봤는데 이 차, 이 영상을 보시고 이 차를 구매하신다고 말씀을 하시면 이 범퍼 복원비 같은 정도는 충분히 깎아드릴 수 있다고 들었습니다. 맞죠? 팀장님? 맞죠, 대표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 타이어, 중고 트럭 살 때는 타이어 컨디션도 반드시 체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 소모품이기 때문에. 이 앞쪽 타이어 충분히 많이 남아있죠? 이렇게.
이 정도로 나와 있고요. 그리고 뒤쪽으로 가시면 후측 타이어도 어, 거의 새삥입니다. 새삥. 충분히 남아있죠. 이렇게 손가락이 쑥 들어갈 정도로. 그리고 반대편도 보여드릴게요. 네, 반대편 타이어도 역시나 마일리지가 충분히 남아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운전석 타이어도 일부러 제가 이렇게 제껴놨어요. 잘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충분히 여유가, 마진이 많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차는 십칠 년식이기 때문에 당연히 유로식스 대응하는 모델이고요. 요소수 탱크 외관상 멀쩡하고, 그리고 연료 탱크는 운전석 쪽에 달려 있습니다. 연료 탱크도 깨끗하고 괜찮죠. 카고 모델답게 이렇게 깔깔이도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깔깔이가 무려 열두 개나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결박하는 끈도 네, 이렇게 있습니다. 중고로 사실 때 당연히 같이 드리고요. 프레임도 보여드릴게요. 카고 트럭 타실 때는 이런 프레임도 반드시 봐야 된다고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미관상 멀쩡하죠. 그리고 디퍼렌셜 쪽에 누유는 따로 안 보이고요. 프로펠러 샤프트도 네, 누유 없이 깨끗한 모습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짧아서 크게 문제가 없죠. 그리고 설령 문제가 있다고 하더라도 현대기 때문에 정비성이 워낙 좋지 않겠습니까? 어디서든 쉽게 수리를 받을 수 있다는 점이 현대트럭 중고차의 어, 매력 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적재함입니다. 적재함은 당연히 보강되어 있고요. 적재함 길이는 칠 점 사 미터입니다. 그리고 폭은 좌우 너비는 이 점 사 미터이고요. 아, 그리고 여기 보시면 갑바다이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카고트럭 필요하신 분들은 그냥 이대로 사가시면 됩니다. 따로 뭐 손보실 거 없고, 칠 점 사 미터의 오 톤 카고 차량에 깔깔이 있고 갑바다이도 있기 때문에 네, 이 정도면 충분하죠. 있을 건 다 있는 그런 중고 매물입니다. 네, 실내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골드, 에스엘 골드 사양이기 때문에 운전석 통풍 시트는 물론 열선 시트까지 당연히 달려 있고요. 상품화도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어, 칠 년이라는 세월이 무색할 만큼 상품화를 통해서 실내를 굉장히 깔끔하게 복원을 해놨는데요. 딱 열었을 때 일단 어우, 이거 되게 깨끗한데? 오히려 외관보다 실내가 더 깨끗한 느낌이어서 첫인상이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좋고, 이런 도어 쪽도 멀쩡하죠. 도어 패널도 이런 데는 어쩔 수 없이 스크래치가 나죠. 나는데 이런 부분 보시면 굉장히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제가 사실 군대에서 오 톤 메가트럭을 몰았었어요. 카고 차량을 몰았었는데 그 차의 장, 단점이죠. 그 차의 단점이 시트가 너무 약했어요. 제가 당시에 어, 신차 출고를 해서, 제가 출고한 건 아니지만 군대에서 출고를 해줘가지고 제가 처음부터 몰기 시작했었는데 일 년 반 정도 탔던 것 같아요. 일병 때부터 했었으니까. 근데 이 시트가 진짜 쉽게 해지더라고요. 가장자리가, 방석 가장자리가 좀 올라와 있고 해서 타고 내리면서 많이 쓸리고 하다 보니까 해지거나 방석이 꺼지거나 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이 차는 진짜 깨끗합니다. 거의 이 정도면은 신차 출고 당시의 시트랑 맞먹을 정도로 컨디션이 굉장히 좋고요. 딱 이렇게 봤을 때, 어, 이 차주분께서 차에 기본적으로 애정을 좀 갖고 타셨구나 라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차에 타서 좀 더 이야기를 해볼게요. 좀 더 보여드릴 건데 <laughs> 너무 깨끗해가지고 그냥 탈 수가 없어. 그리고 실내에서는 이 차의 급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아무래도 연식이 있기 때문에 뭐 편의 장비 면에서 아주 호화스럽다라고 보기는 좀 어렵긴 합니다. 뭐 내비게이션 같은 거 안 달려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안 달려 있어서 이런 부분들은 조금 차주분께서, 이제 차를 구매하시는 분께서 좀 보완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일단 여기 보시면 오토 에어컨 달려 있고, 사이드 미러 열선 달려 있고, 이롤 이런 거 있고, 그리고 이 차는 무엇보다 수동 변속기가 달려 있습니다. 어, 편의성 면에서는 사실 자동 변속기가 좋긴 하겠죠. 좋긴 하겠지만 뭐 파워나 효율 면에서는 수동 변속기를 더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오히려 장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키온을 해보시면 사십만 천구백사십오 킬로미터를 달린 메가트럭 오 톤 카고 차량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시동도 한번 걸어 볼게요. 일발 시동 완벽하죠? 일발 시동 안 걸리면 안 팝니다. 그리고 여기 가운데 시트도 아주 멀쩡하게 잘 있고요. 이 차는 진짜 뭐 실내나 실외나 나무랄 데가 없는데요. 약간 뭐랄까, 중고 트럭이 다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그 정도로 깨끗하고 담배 냄새 일절 없고요. 이 정도면은 충분히 괜찮다라는 생각도 들고, 에어컨도 당연히 네, 오토 에어컨이죠. 어우, 굉장히 빵빵하게 나옵니다. 어우, 덥다. 밖에는 추운데 또 안에는 덥네요. 그리고 뒤쪽 슬리핑 베드 공간도 깨끗합니다. 제가 한번 가볼게요. 제가 군대에서 메가트럭 <laughs> 뒤에 많이 짱 박혀 있었거든요. 아, 이거 좋다. 네. 뒷자리는 이 정도 공간이 나옵니다. 아주 여유롭진 않죠. 이 차에 차급이 있기 때문에. 뒤쪽 보시면 이렇게 조명도 있고요. 잘 나오고 당연히. 그리고 열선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여유롭진 않지만, 당연히 차급이 있기 때문에 여유롭진 않지만 잠깐의 휴식을 취할 공간은 나온다. 쪽잠 정도는 잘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고, 어우, 뒤에서 봐도 실내가 진짜 깨끗하다. 이건 진짜 나무랄 데가 없는 실내입니다. 그리고 이 오디오 장치도 씨디는 물론 엠피쓰리까지 되고요. 이게 아마 블루투스는 안 될 텐데.
네, 블루투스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어쨌든 결론은 이 차 굉장히 깨끗하고 중고 트럭으로서 굉장히 큰 메리트가 있고, 어, 중형 오 톤 카고 필요하신 분들은 딱 이대로 출고하시면 모자랄 데 없겠다. 다만 아쉬운 건 후방 카메라랑 내비게이션 정도만 따로 작업하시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면 칠곡에서의 저희 검증 차량 첫 번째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또 빠르게 다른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고트럭 구매를 앞두고 계신 분들은 중고트럭은 아이트럭에서 놓치지 마시고 기대해 주세요. 안녕!